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끄떡끄떡.
안녕하세요. 다육노트입니다. 오늘은 다육이를 사러 여기 자연 다육에 왔어요. 자연과 다육. 여기가 그 익스플랜트하고 심폴에서도 판매를 하고 계시는 데랑 같이 와봤어요. 한번 안에 들러볼게요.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 이렇게 화분도 이렇게 이쁜 게 많네요. 화분도 있고, 어머, 여기 보세요, 화분. 너무 이쁘죠? 이 롱분도 있고, 여기 보세요. 제가 깜짝 놀랐어. 이렇게 구슬이 있는, 이거 무슨 럭셔리 화분이네요. 너무 이쁘죠? 아, 세상에. 화분은 정말 종류별로 있으면 다 갖고 싶은 게 화분인 것 같아요. 아, 이뻐요. 어머, 여기 이거 무슨 아트를 해놓으셨네? 어머, 세상에.
이리로도 들어와.
그래. 어머머, 세상에. 얘가 뭐지? 왜 이렇게 조그만 게 다 있어? 너무 귀엽다. 와, 이게 아악무가인가 봐요. 이렇게 큰 아악무가 다 있네. 세상에. 화분 좀 보세요. 너무 예뻐요. 오, 감동, 감동. 와, 다육이가 이 종자포트에 있는데 세상에 엄청 토실토실, 엄청 두껍고 엄청 빵빵하네요. 와, 진짜 초보맘들 오시면 너무 좋아하겠어요. 세상, 이 색깔 보세요. 진짜 얘네들은 그 좀 모양 나는 넓적한 화분에 합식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예뻐라. <laughs> 너무 예뻐. 제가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우리 손녀가 옆에서 그대로 따라 하는 거 있죠. 너무 어지럽죠. 제가 그냥 보는 것만 정신없으니까 막 화면을 막 빨리빨리 돌리네. 세상에. 불났어요, 불났어. 너무 예뻐요. 아, 여기는 주로 그 초보맘들이 딱 이용할 수 있는 그 국민 다육이 종류가 많아요. 1,000원부터 2,000원, 3,000원. 아, 진짜 그 초보맘들 정말 오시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와, 이렇게 조그만데 화분은 이게 뭐 1,000원짜리, 2,000원짜리 같은데 너무너무 잘 달군 거 있죠. 어머, 얘 봐요, 얘 봐.
나 조금만 갔다 올 테니까 이거 파란색이다.
응, 그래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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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우, 예뻐요.
그러니까 좀 여기에서 기다려.
그래. 우리 손녀랑 오니까 손녀 대꾸도 해줘야 되고. <laughs> 이렇게 사장님이 이렇게 번호를 다 붙여놓잖아요.
이게 번호가 뭐냐면 우리 그 심폴이나 익스플랜트에서 보면 그 번호가 있잖아요. 사장님이 주말에는 좀 한가하니까 이 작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하나하나 이렇게 번호 붙이고 또 사진에 올리고 그래서 이렇게 판매 영상을 올리시더라고요. 이렇게 많은데 다 있는데 레드베리만 없어요. 레드베리 큰일 났네. 레드베리를 왜 사러 왔냐면 지난번에 그러니까 우리 손녀 딸이 할머니가 키우는 그 화분 중에 레드베리가 제일 예쁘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올 때마다 레드베리 물을 주고 그러는데 제가 저희 엄마랑 고무신 그 다육이, 고무신 다육이를 한번 해본다고 그 저기 레드베리를 가져갔어요. 거기에 조그만 게 딱 맞겠더라고. 그래갖고 이제 우리 손녀가 오기 전에 레드베리를 사다 놓으면 되겠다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손녀가 덜컥 왔잖아요.
그러니까 루비텐들을 잘 챙겨주고 잘 키워줘야 때리거나 막 없애면은 막 색깔이 없어지고 막 지워지거든. 그래서 흥 하고 바닷속에 풍덩 빠져버려.
별이 레드베리 사러 왔는데 왜 루비틴트 샀어요?
그냥 레드베리가 없어가지고 루비텐드를 샀어요.
아, 그렇구나.
그리고 루비텐드를 잘 키워줘야 돼.
1,000원짜리를 샀습니다. 사장님이 우리 애기 레드베리는 선물로 주시고 요거 14개. 아, 너무 예쁘죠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